여러분이 앞장서세요.
삼백육십오.
나 지금 smoking smoking 해야 돼. Smoking.
Smoker다.
아, 기름 좀만 더 있었으면 저 차 타를 저 차를 탈 텐데.
담배가 필요해. 학교에 담배가 있을 리는 없잖아.
아, 이제 골초 개쓰레기 됐는데 골초 픽하셨네.
아, 내가 골초 개쓰레기. 그냥 리셋함.
그만 움직여.
아니, 골초를 고르면
아, 이 빵새가 그만 움직여.
몰라요.
제노!
이놈의 학생들은 학교에서 담배도 안 피나. 학교에 라이터가 없어.
아무래도.
일 위 하면
검기님 직업 뭐예요?
일 위 하면 느낄 거임.
아, 뭐였더라?
안에서 모르겠네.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뭐였지?
자기 직업을 몰라.
뭐 화자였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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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이거 자기
키가 키가 뭐였죠?
뭐야?
아, 왜 철거지 펴?
저, 저 의사.
아, 의사? 오케이.
의사요?
똑다.
저는 대장장이.
Blacksmith.
저 사람은 목
그렇긴 한데.
잠깐만.
에라이 모르겠다.
이 근처 차 너 열쇠 없냐? 너 열쇠 있을 것처럼 생겼는데.
아, 저기서 철거에 잡혀가지고.
에이, 열쇠 없네.
자이트가 안 좋네.
차들이 이렇게 있어갖고 열쇠가 있을 것 같거든요? 탈 수 있나?
여기 있는 사람들 진짜 다 나갈 생각이 없구나.
아, 눈덩이 던져야 된다고. 아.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좀비들이 가끔 이제 그 열쇠 줘갖고.
나는 사랑이다.
어, 이거 어떻게 넘어갔죠?
이 키로 넘어갈 수 있는데.
E
E E S E. 어, E? 왠지 촬영하고 싶은데?
어?
역시 같이 봐줘야 돼.
빵야.
안 됩니다.
학교 여기 맞춰 가방 같은 거 나오니까 나오거든요.
너무 자식.
잠깐 정도 쓸 수 있어.
너무 자식. 너무 자식.
아니, 남자 생긴 건 남잔데 보라가 있네. 와우. 와.
존중해, 존중해.
좀보이드의 다양성을 존중합니다.
뭘 존중해.
좀보이드의 다양성. 여유증 나보지.
존중해. 육체미 소동일 수도 있잖아.
육체미 소동은 육체미라도 있지.
그렇긴 하네.
맞긴 해. 또 일리가 있어.
뭔 말이야.
일리아리.
했어야 되는데.
난 아직도 기억해.
걸려?
실제로 브라자 입은 남자를 봤을 때 그
여장이에요?
그걸 진짜 거예요?
아니 아니 그 아니, 그냥 변태였어.
아,
아, 그런 거예요? 아, 난 또 뭐지?
어.
그분이 여성보다 더 큰 줄 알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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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다고 해도 안 입잖아 보통.
바로 추적자 한번 밟아버리기.
뭐
그 정도로 컸던 거지.
운동에서요?
근데 그 정도면 이제 좀 많이 건강상의 위험이 위험할 것 같긴 한데.
어느
아니 그
아니 아니죠. 그 근육일 수도 있죠.
어 몸이 좋은데도 가슴이 크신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
아,
난 본 적 없어.
나도.
아무튼 제가 봤던 그분은 그냥 평범하게 변태였습니다.
어떻게?
중학교 때 봤어요.
어떻게?
연분홍색 티를 입고서 그 흠뻑 젖은 상태로 연분홍색 티를 입고서 돌아다녔단 말이야.
다들 학교에 있죠?
그, 그 사람이.
네.
네.
근데 처음에는 그냥 처음에 그 연분홍색 티인데 그 사람이 피부가 하얘 하얘갖고 하얀 사람이어가지고 그냥 그냥 연분홍 그냥 처음에는 그냥 다 벗은 줄 알았어.
그거야.
야,
그래서
나
아니.
오 shit, oh shit 저게 뭐야 이러고서 아, 옷이 부, 심지어 달라붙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 물인지 아무튼 잔뜩 젖어가지고.
콩가루가 안 나오나?
아니 여기는 공구 창구가 없잖아.
오 쉣 저게 뭐야 이러면서 보다가 근처를 지나가게 됐는데
돈이 없어서 콩가루가 안 나오는
어 지하가 있네.
빨게.
이하.
이제 연분홍색 브라자를 입고 계시더라고. 그 안에서 레이스가 달려.
학교도 지하가 진짜예요? 지금.
오오오오.
어? 야구방망이다.
그래서 씨발 저게 뭐야라고 생각했어.
날 왜 아우디로 데려왔지? 식사를 하려고. 못된 놈. 못 배운 놈.
여기 불 켜는 거 있어?
이렇게 놀자는 판.
금속 야구방망이 다
어, 하지만 all kill은 해야지.
양망이 배트를 챙겼습니다.
어. 뭐야 왜 안 들어와 있어 아직.
뭐야, 번개님 다 어디 계세요?
여기 주방.
주방이에요?
즐기긴 하다. 강한데?
망치.
일단 지하로 내려가면
들어갈게요. 확인.
음.
확인.
아, 뭐야.
지하 가는 길 어디임?
거기 문 열려 두 번째 문 있잖아요.
여기 위에 계신 거 아니에요?
제발 불꽃맵 제발.
아, 여기 계시네.
아,
번개님 이거 챙겨가세요. 어이구.
나이스. 아유.
쇠바, <laughs> 쇠바, 쇠 야구 바타입니다.
드디어 무기다운 무기가 나왔군.
카메라 아니면
그럼요, 그럼요.
안 되나? 어, 저 우리 것도 없어.
앞에 못 오는 것 같은데.
아, 그 양손 착용하셔야 돼요. 한 손 착용하면은 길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저 때리지? 근데 내가?
왜 이렇게 안 때리고 있는 거야?
마, 새끼 좀 치나.
야, 반지 좆됐다.
정체성 기형 제거. 피투성이 케이트.
끝내러 가볼까?
어, 이거 머리 괜찮네. 가면 무도회가 대부분 머리를 묶어서 이쁘구나, 뒤태가.
여기는 근데 먹을 거밖에 없어서.
이 동네는 남자가 브라차는 게 패션인가? 유행이야?
짜증난가 봐요.
육체미소동.
안 먹어?
여기 먹을 거밖에 없어.
그래서 이제 연분홍색 티를 입었는지 확인해 봅시다.
아, 자야 되네 이제. 아.
그날 친구가 내가 이 얘기를 했더니 그날 친구가 그 바로 뒤로 돌아가지고 나도 볼래 이러면서 거길 갔단 말이야.
이러면
근데 친구가 봤을 때는 그거 골, 골목에 그 사람이 있었대. 그래서 아 뭐야 이러면서 아쉬워, 아쉬워하면서 가는데 골목 끝자락에서 이상한 소리 나가지고 슬쩍 봤더니 거기서 바지 벗고 계셨다고.
가방이
오, 쉣.
그래서 나 봐버렸어 이러면서 친구가 막 무언가의 건드기.
바지만 벗은 게 아니었구나. 씨발.
예.
팬티도 벗었어?
가죽도 벗겨버리자.
근데 이제 의미 없어.
그래서 친구한테 너무 궁금해서 물어봤어. 혹시 팬티도 세트였냐고.
옥상이네 이거.
그냥 충격만 받은 게 아니라 그걸 물어보는 거죠?
음, 아 궁금하지 않나요 그래도? 위를 그렇게 입었는데 아래도 혹시 세트를 입었을지 궁금하지 않나요?
비범하지 않군요.
네.
감사합니다.
역시 그런 감성을 남기다니 배꼽이.
네, 나갈까요?
네.
하지만 진짜 진심으로 궁금했어.
슬슬 나가긴 해야 돼요.
그걸 세트로 산 것인지
커플
아니면 위만 산 것인지. 그런 건 인터넷에서 사는 걸까? 음. 당시에는 근데 인터넷 구매가 그렇게 보편적이지 않았는데.
아이.
아이.
까리한 거 입고 계시네.
음, 과잠 과잠.
비토부터 물면 안 되는데.
보물지도 하나 더 사자.
예쁘겠다.
아니다.
이게 어떻게
그 앨리스 복장 귀엽네요.
그래요?
음.
뒤태가 괜찮아서 냅두고 있어요 머리는.
음. 머리 예뻐요. 잘
이게 나왔죠?
아니 아니 아니.
원래는 이게 세트여가지고 이거 끼면 노래 바, 이거 배경 음악 바뀜.
나왔어.
음, 근데 묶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서점에 아, 서점에 챕터 챙기긴 해야 되는데.
이걸로 다녔어. 그냥 노란 머리.
책은 나중에 차 하고
아니, 거점, 어, 거점 만들면은 그때 하세요.
네, 거점하고 그때다가 늦지 않아요? 근데 지금 일단 거점 만들고 냉장고 안에다가 음식 쑤셔 박는 게 문제라.
네.
근데 얘는 이거 최근에 유료 스킨 나왔거든요.
십사 일 이내에 전기랑 다 끊어져가지고 전기
이거 이쁨.
지금 그럼 나가셨어요?
네, 저희 그냥 주유소로
네.
아,
갑시다, 동기님.
이거도 이쁨.
머리는 그냥 그럼. 아, 이건 그냥 주세요,
그럼 아예 주유소로 가시죠, 그러면?
이거에다가
담배다.
생각해요.
이거에다가 이거 머리 껴도 괜찮아.
말고 고운 소리. 말고 고운 소리.
학생들 담배를 가지고 있었다니.
나 담배 주세요. 나 지금 담배 없어가지고 애가 우울증 말기.
잠깐만, 망상중 씨.
아, 씹떡망상 꺼라.
어디 있어요?
저기 주차장에 있어.
그럼 주차장 갈게요.
아, 안 되겠다.
씹떡망상.
이거 아.
한 마리 남았다. 어, 존나 빡세네.
쭉 올라가면 돼요.
에이다보다 에이다보다 이거 사는 게 우선이겠지.
아, 저기 위에 보이신다.
나 이거 못 참아.
좀 참고 그래라.
근데 이 차들 다 못 썼던가요?
안 뒤져봤어.
에라 모르겠다.
알라리.
먹는 게 문제야.
노래방 가면은 호응 제일 짜 잘해줄 사람.
제약에.
아, 사람이 보이는구나?
그 잠깐을 해주는
같은 같은 파티 되면은 사람이 보이네. 지금 여러분님 보이네.
저 있죠?
우리 역할이 없을 때 건 거라서 그래.
랄.
어?
어, 우리 여름님이 안 보여요.
저 밑에
여기다 점이점이 시전한다고?
밑에 일단 내려.
어떻게 다뤄줄까?
일단 가지.
되는데.
가볼까?
뭐야, 차 부수는 게 왜 안 되지?
방이?
나 존나 약해.
나도야. 가지 말자.
뭔지를
네, 물도 필요하고.
난 담배가 필요해.
자네트부터 시작하는 게 제일
그만 펴줘.
나 지금 우울증 말기야.
담배를 피니까
꼴초도 삼십 일 동안 안 피면은 해결되긴 그거 되긴 하는데. 그러면 이제 만화책 같은 걸 읽어야지. 어? 이 새끼 띵기.
너 좋은 거 갖고 있구나.
이 새끼 좋은 거 갖고 있구나.
애들 존나 딱딱한데?
오케이,
백팩 들고 있어요? 걔 주변에 좀비 없어요?
이거 애들이 더 많이 때린다.
걔 얼마예요? 범인님?
어, 내 머리를
온다 온다. 하나 온다.
이거 무료 재화로도 살 수 있어요.
그러면 재키춘.
줬어 바로. 근데 만 원이에요, 만 원. 근데 대바대는
이지매 이지매.
뭐 어차피 또 이번에 겨울 할인
우리 거점 어디로 만들 거야?
주유소에서 살죠?
이거 사면은 평생 있어요.
나 아까 그 차 끌고 갈 거예요. 어, 앰뷸런스다.
이것도 일단 뒤져.
보트 나온다.
하하하하하. 트하하하하.
나 완전 살인마.
모가지에서 모가지에서 또도닥 소리 나.
컴퓨터 많이 해서 그럼.
맞아요. 누워야겠어요.
아, 우리 친구들이
다들 안 오시길래.
사이세리.
많이 계시네.
어, 좀 많은 줄 알아.
블러드 파티 세 개.
너 뭐 쓸만한 그거 있냐?
뭐?
나 모험의 정도 떴네.
케이크 열한 개.
키워볼 만한 거 있어?
이거 한 번씩 확인해보셈.
디제가 보고 있음.
키워볼 만한 거? 아니.
오케이.
굳이 굳이 쓰자면 황금 사과?
황금 사과요?
오도독, 오도독 물려가지고 그 물림 나오면 신이 대가리 까줄게.
황금 사과? 혼백이 사과인가?
혼돈 사과?
어, 혼돈 사과.
에이다 옷은 사람들이 이거 많이 끼던데.
뭐야?
음.
근데 저는 전 이게 전 이거 살 거예요 나중에.
깨지의 소리가
취향 확인.
키 없나?
취향 확인.
앰뷸런스?
교회 가지고 있네.
샤논이 못생겼다.
아닌데 이거
이거 너무 진짜 못생겼다 가지고 지저분하다고.
얘는 옷이 좀 그런 외형은 이쁘게 생겼는데.
음. 톰보이라서 그런가?
오, 진짜.
퍼킹
어, 저기 이게 앰뷸런스 앰뷸런스 가방 있어.
아...
가방 있으면 챙기세요. 네.
이거 아니 검기님 챙기라.
와 이거 가, 이거 차 진짜 좋은 건데.
근데 이게 없잖아.
헤덴 케이트 벤슨이라는
이 차에 이 집 근처에 열쇠 없나?
키.
나도
키가 있긴 한데 여기한테.
그 앰뷸런스 키가 따로 있어요.
뭐라 어떻게 생긴 거야?
그냥 차 키라고 진짜 나와요.
이 새끼로 보니까 확실히 느끼겠네.
아 근데 여긴 없네.
한 번 엎으니까 얘네 씨씨기도 안 쳐먹어.
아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걸 줘, 줘, 그냥 낑낑거리는 키를 줘야지.
아 공격도 빠른 거 봐.
좋은 차는 안 줄 때도 있어요.
유발에는 찢었네.
저, 저 목마름.
저도 목마름.
집 한번 털고 갈까요?
오케이.
그러시죠?
항체 좋은 집 하나 있나?
아, 아 그냥 아래쪽 털까요?
지금 전 앰뷸런스 근처 그냥 들어왔거든요.
어,
오케이 들어가서 가자. 그러면. 천도 없는데 천으로 한번 맞고 지금 네 시 사십사 분 아니 사십 분.
전 세계 좀비들이 다 모으고 있어.
더 크게.
어, 얼어 들어왔나요? 아, 창문?
아, 열어드릴게요.
춥다.
열었어요? 봐라.
밖에 좀비부터 정리 좀 합시다 우리.
역시 레이튼 좋아.
갈라진 축사, 갈축.
선생님들?
이놈의 시키. 이놈의 시키.
저 지금 이 층 올라왔거든요?
어, 여기 좀 많아요.
좀비, 밖에 좀비 정리하라고.